플라톤이 현대에서 철학과 과학의 융합을 통해 진리를 탐구한다면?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고대 철학자 플라톤은 진리를 탐구하는 과정에서 이성적 사고와 논리를 강조했습니다. 그는 이데아론을 통해 감각 경험이 아니라 본질적인 이성을 통해 진리에 접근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현대 사회에서는 과학이 발전하며 경험적 증거와 실험을 기반으로 한 새로운 탐구 방식이 등장했습니다. 그렇다면 만약 플라톤이 현대에서 철학과 과학을 융합하여 진리를 탐구한다면 어떤 방식으로 접근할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플라톤이 현대의 철학과 과학을 융합하여 진리를 탐구하는 방법을 세 가지 관점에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파트 일. 플라톤의 철학적 방법론과 과학적 실험의 조화. 플라톤은 진리를 탐구하는 과정에서 감각적 경험보다는 이성적 사고와 논리를 강조했습니다. 그는 인간이 감각을 통해 접하는 세계가 변하고 불완전한 반면 이성적으로 탐구해야만 변하지 않는 본질적인 진리에 도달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하지만 현대 과학은 실험과 경험적 데이터를 중시합니다. 플라톤이 현대에서 철학과 과학을 융합하려 한다면 그는 논리적 사고와 경험적 증거를 조화롭게 결합하는 방식을 추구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그는 수학과 논리학을 통해 과학적 개념을 정리하고 실험을 통해 이를 검증하는 방식을 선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플라톤이 중시했던 이데아의 탐구 방식은 현대 물리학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현대 물리학에서는 수학적 원리를 기반으로 보이지 않는 물리 법칙을 탐구합니다. 플라톤이 이를 본다면 그는 현대 과학이 감각 경험을 넘어서는 수학적 모델과 논리를 통해 현실을 설명하는 과정에 큰 흥미를 가졌을 것입니다. 따라서 플라톤이 현대에서 철학과 과학을 융합한다면 그는 이성적 사고를 기반으로 과학적 실험을 검토하며 진리를 탐구하는 새로운 방법을 제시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파트 이. 인공지능과 양자역학을 통해 본 플라톤의 철학적 시각. 현대 과학에서 가장 혁신적인 분야 중 하나는 인공지능과 양자역학입니다. 플라톤이 현대에서 철학과 과학을 융합하여 진리를 탐구한다면 그는 이러한 최신 과학기술을 철학적으로 분석하는 작업을 시도했을 것입니다. 첫 번째로 인공지능과 인간의 사고방식에 대한 탐구가 가능합니다. 플라톤은 이데아의 개념을 통해 인간의 지식이 감각적 경험을 초월하는 방식으로 존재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인공지능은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처리하고 인간과는 다른 방식으로 사고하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플라톤은 인공지능이 실제로 인간처럼 사고할 수 있는지를 탐구하면서 인간의 이데아적 사고와 기계적 사고의 차이를 분석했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 양자역학이 플라톤의 철학에 미치는 영향도 중요한 주제입니다. 양자역학은 기존의 고전 물리학과 다르게 입자가 동시에 여러 상태에 있을 수 있으며 관측하는 순간 상태가 결정된다는 개념을 제시합니다. 플라톤은 이를 보고 우리가 경험하는 현실이 단지 이데아의 그림자에 불과하다는 자신의 철학적 주장을 더욱 확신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그는 양자역학이 제공하는 다중 세계 해석을 활용하여 현실과 이상 세계의 관계를 새롭게 설명하려 했을 수도 있습니다.
결국 플라톤이 현대에서 철학과 과학을 융합하여 진리를 탐구한다면 그는 인공지능과 양자역학과 같은 최신 과학기술을 분석하며 전통적인 철학 개념을 재정의하려 했을 것입니다. 파트 삼. 윤리학과 과학기술의 융합을 통한 새로운 진리 탐구. 플라톤이 현대에서 철학과 과학을 융합한다면 그는 단순히 이론적인 분석뿐만 아니라 과학기술이 인간 사회에 미치는 윤리적 영향을 깊이 있게 탐구했을 것입니다. 첫 번째로 생명공학과 유전학이 인간의 본질을 바꾸는 문제를 철학적으로 분석했을 것입니다. 현대 생명공학은 인간의 유전자를 편집하고 생명을 연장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플라톤은 이러한 과학기술이 인간의 본질적인 존재를 변화시키는 것이 옳은지에 대해 철학적 질문을 던졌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는 인간의 본질은 유전적 요소로 결정되는가 아니면 교육과 경험을 통해 형성되는가? 라는 문제를 중심으로 논의를 펼쳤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 기술 발전이 윤리적 판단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를 탐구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자율주행차가 사고를 피하기 위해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하는지에 대한 트롤리 딜레마와 같은 윤리적 문제를 과학과 철학의 융합을 통해 해결하려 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플라톤은 기존의 도덕적 원칙이 현대 기술 환경에서도 유효한지 아니면 새로운 윤리적 기준이 필요한지를 고민했을 것입니다. 세 번째로 진리 탐구의 방식이 변화하는 문제를 고려했을 것입니다. 과거에는 철학적 탐구가 주로 논리와 사고 실험을 기반으로 이루어졌지만 현대에서는 빅데이터와 과학적 연구를 통해 지식을 검증하는 방식이 보편화되었습니다. 플라톤은 이를 통해 철학적 논증과 실험적 증거를 어떻게 조화롭게 활용할지를 논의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플라톤이 현대에서 철학과 과학을 융합하여 진리를 탐구한다면 그는 과학기술이 윤리적 문제를 어떻게 변화시키는지를 분석하며 인간의 본질과 사회적 가치에 대한 깊은 통찰을 제시했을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에서는 플라톤이 현대에서 철학과 과학을 융합하여 진리를 탐구한다면 어떤 방식으로 접근할지를 세 가지 관점에서 분석했습니다. 그는 논리적 사고와 과학적 실험을 조화롭게 결합하며 인공지능과 양자역학을 통해 전통적인 철학 개념을 확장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윤리학과 과학기술이 인간 사회에 미치는 영향을 탐구하며 철학과 과학의 융합이 미래에 어떻게 작용할지를 고민했을 것입니다. 플라톤의 철학이 현대 과학과 만난다면 우리는 진리를 탐구하는 새로운 방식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철학과 과학이 결합하여 만들어낼 가능성에 대해 깊이 있는 시각을 제공했기를 바랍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